진짜 여러분, 이렇게 뻔뻔하고 눈 하나 꿈쩍 안 하고 국민들께 거짓말하는 이 무리들을 진짜 가만히 둬서 되겠습니까? 반드시 책임을 물어야죠. 자, 어제 마지막 대선 토론 다들 재밌게 보셨는지요? 제가 어제 대선 후보 토론을 보면서 가장 인상 깊었던 부분은 바로 이재명 후보의 생떼였습니다. 그 어떤 정책적인 토론의 주제보다 이재명 후보의 대장동 관련 생떼 쇼가 가장 인상 깊었어요. 지금부터 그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본인이 설계하고 본인이 승인, 인가, 조정한 대장동 사업임에도 불구하고 그와 관련해 엄청난 비리가 터지자 마땅히 본인이 지어야 할 책임을 회피하는 모습을 보이는 이재명 후보. 설상가상으로 그 죄를 아무런 잘못이 없는 대장동과는 전혀 무관한 사람인 윤석열 후보에게 뒤집어 씌우고 계시는 이재명 후보. 바로 이 모습이 어제 토론에서도 잠시 비춰졌습니다. 이재명 후보가 갑자기 이런 말을 했죠. 대장동 특검을 진행하자고. 그리고 대통령 선거가 끝나도 반드시 특검을 하자라는 것에 동의를 해달라고. 또한 여기서 문제가 드러나면 대통령의 당선이 돼도 책임을 지겠다 동의하시라고. 윤 후보는 발끈했는지 곧장 동의한다는 말 대신에 지금까지 회피해놓고 대통령 선거가 무슨 국민 앞에 반장선거냐라고 되물었고, 곧바로 동의한다는 말을 꺼내지 않은 윤석열 후보를 마치 약점을 잡은 듯한 스탠스를 취하며 정말 야비하고 교활하게 적반하장의 태세로 왜 동의를 한다 안 하냐, 동의를 해주세요. 마치 여태까지 동의를 계속 안 해왔던 사람을 대하는 것 마냥 지는 계속해서 특검을 원했던 사람인 듯한 행동을 취해 국민들의 눈살을 매우 찌푸리게 만들었습니다. 이건 뭐 진짜 웃기는 사람이죠. 어이가 없어요 정말. 자, 윤석열 후보는 여태까지 처음부터 초지일관 늘 같은 대장동 특검, 대장동의 수사를 외쳐왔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대장동 특검을 기피했던 사람은 바로 이재명 후보였죠. 지금 보시는 사진이 뭐냐면 대장동 사건이 터졌을 당시에 대장동 행정사무조사 요구 의결권 관련 당시 시의원들의 대장동 조사 찬성을 던졌던, 그리고 반대를 던졌던 의원들의 명단입니다. 잠시 멈춤하셔가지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국민의힘 의원들은 한 명도 빠짐없이 전부 싹 다 대장동 특혜 의혹 행정사무조사를 해야 한다 동의를 했고, 민주당에 속해 있는 의원들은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대장동 행정사무조사를 반대했습니다. 하면 안 된다고. 왜 반대를 했을까요? 뭘 왜겠어. 설계자가 같은 당 이재명 후보니까 당연히 반대를 할 수밖에. 이재명 후보의 말처럼 대장동이 윤석열 게이트고 국힘 게이트라면 국민의힘 의원들이 무슨 머리에 총 맞았습니까? 행정조사를 찬성하게? 당시 분위기를 보면 대장동 특검에 소극적이었던, 아니 반대를 했었던 정당은 민주당입니다. 그 당시 국민의힘은 국민의힘 의원들이나 관련자들이 대장동에 연관이 되어 있을 수 있다고 하더라도 특검을 계속해서 외친 정당이었고, 여기 보세요. 2021년 9월 기사입니다. 대장동 관련 화천대유가 터졌을 때 특검해야 한다는 말에 여당은 특검할 필요가 없으며 아무런 문제가 없고 부정행위 없었다고 말을 했습니다. 오히려 모범사례며 문제가 있었으면 박근혜 때 드러났을 것이라며 애꿎은 박근혜를 소환하죠. 여기도 보시죠. 국민의힘이 대장동 특검을 해야 한다 주장하는 말에 그에 따른 답은 못하고 국민의힘이 연루된 토건게이트라 적반하장의 스탠스를 취합니다. 아니 저기 이재명 후보님, 어제 토론 때 보니까 무슨 윤석열 후보와 국힘당이 대장동 특검을 받아들이지 못한다는 듯이 공격을 하시던데 즉각 대답을 당연히 못하지. 어이가 존나 없을 텐데. 여태까지 대장동 사건이 터지고 계속해서 한결같은 목소리로 특검을 외친 게 국민의힘과 윤석열 후보인데, 마치 어제 토론 때 이재명 후보의 말만 들으면 본인이 계속해서 특검을 요구했지만 받아들이지 않은 건 국민의힘과 윤석열 후보다 라는 듯 얼굴색 하나 바뀌지 않고 이렇게 뻔뻔하게, 그것도 국민들이 다 보고 있는데 뭔가 지금 막다른 길목에 있어서 2판 4판 들이대시는 것 같은데, 국민들이 이재명 후보의 그 뻔뻔하고 야비한 모습을 보면서 얼마나 혀를 찼을지 가늠조차 되지를 않습니다. 그간 반대했던 건 민주당이라니까? 이거 보시고도 모르겠습니까? 와, 난 진짜 여러분 토론 이 장면 보고서 소름이 돋더라고요. 소름이. 아니 지들이 반대를 여태까지 해놓고 막판에 와서 낙선을 할 것 같으니까 특검 들이대면서 범인처럼 몰아가는 이 행태가 진짜 놀랍습니다. 진짜. 이재명 후보가 어제 마지막 마무리 멘트 뭐라고 했냐면, 여기서 진짜 어이가 없었는데 좀 전에 보셨습니다. 특검하고 책임은 대통령이 되더라도 져야 한다는 것에 동의하지 않는 거 보셨지 않습니까? 저는 이것으로 분명하게 결론을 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와, 진짜 미꾸라지가 울고 가겠네. 너무 악랄하고 야비하고 교묘하게 피해가죠, 여러분. 여기에 윤석열 후보가 우리는 9월부터 늘 한결같았고 지금까지 다수당, 즉 민주당이 이걸 채택하지 않아서 여기까지 온 건데 선거를 일주일 남겨놓고 반장 선거도 아니고 특검을 하자고 한다. 이렇게 후한무치하고 부패한 민주당 정권이 집권 연장을 한다면 이건 재앙이라고 마무리를 하셨는데, 진짜 여러분 이렇게 뻔뻔하고 눈 하나 꿈쩍 안 하고 국민들께 거짓말하는 이 무리들을 진짜 가만히 둬서 되겠습니까? 반드시 책임을 물어야죠. 방금 전에 안철수 후보와 윤석열 후보가 단일화를 진행했습니다. 다들 보셨을 거예요. 이 한마디로 오늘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압도적인 표 차이로 이깁시다. 대통령도 사전투표를 한다고 하니까 당일 투표 하루만으로는 사전투표를 포함한 본투표를 이길 수 없다고 하니 사전투표부터 시작해서 진짜 압도적인 득표 차이로 얼마나 우리 국민들이 화가 났는지 한번 보여줍시다. 옌병할 것들. 오늘의 샤인튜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영상 공유는 세상을 바뀌는 힘이 되니까 꼭 공유 부탁드리면서 다음에 봅시다.